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지구가 둥글어서 시간차를 가지지만 그럼에도 오늘 십이월 이십오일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생하신 성탄절입니다. 러시아는 이 날에 성탄절로 지키지 않고 십일일 날을 그리고 또는 십삼일을 성탄절로 일월 성탄절로 지키기도 합니다. 그것은 동방정교회, <clears throat> 러시아 정교회의 성탄 계산일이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탄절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들뜨게 합니다. 특별히 오늘처럼 이렇게 밤새 눈이 내리고 또 아침에 눈을 떴을 때도 눈이 내려서 온 세상을 하얗게 덮은 이런 성탄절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나이가 칠십이 되고 그랬을지라도 아직도 마음이 어려서 내리는 눈을 바라보고 특별히 성탄절에 내리는 이 눈, 우리의 마음을 충분히 즐겁게 하고 또 설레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은 탓인 것 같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성탄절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신 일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리고 축하하는 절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기사로서 너무나 우리에게 친숙한 오늘 본문은 성탄의 의미를 우리에게 충분히 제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사람으로 태어나신 목적에 대하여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은 선명하게 그 목적을 밝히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이는 예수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분이 예수시고 그분이 오신 날이 성탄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나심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고자 함이었습니다. 우리 죄를 돌이켜 생각하지 않는 성탄절은 진정한 성탄절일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신 목적을 오늘 본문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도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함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탄절 이 날은 임마누엘의 은총을 누리는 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임마누엘의 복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서 죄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것이고, 구원이란 곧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회복하는 것이 구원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임마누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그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우리에게는 그 어떤 일보다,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를 임의로 먹을 수 있게 하셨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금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날 사탄이 하와에게 속삭이듯이 유혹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사탄은 전부를 바꾸지 않습니다. 지극히 작은 부분, 그렇지만 많이 애매하게 바꾸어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 동산 나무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금했느냐 하고 말합니다. 하와가 대답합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여기에 반응하는 하와도 사탄의 어법과 아주 유사한, 그렇지만 없는 말씀을 보태는 이런 어법을 사용합니다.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반드시 죽으리라가 아니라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같은 말 같은데 다른, 비슷한 말 같은데 전혀 의미를 달리 않은 말로 화답합니다. 사탄은 한 단계 더 나아가 유혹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구체적으로 거짓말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부분은 맞고 부분은 틀린 말입니다. 하와의 눈에 그 열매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 유혹에 넘어가 그의 남편 아담과 함께 하나님께서 금하신 열매를 따서 먹음으로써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정녕 죽게 되었고 그들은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사탄의 말대로 그들의 눈이 밝아지긴 했지만 밝아진 그 눈이 알게 된 것은 자기들이 벌거벗었다는 것과 하나님이 두려운 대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어 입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부르시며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십니다. 아담이 어디 있는 줄 몰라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피하여 숨은 그 사연을 확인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답변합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벗은 것이 왜 두려움이 됩니까? 그리고 왜 하나님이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져서 숨어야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물으십니다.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이 하와에게도 물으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하와가 대답합니다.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죄가 무엇이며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십니다. 첫 사람 된 인간의 죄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열매를 따먹은 불순종의 죄입니다. 첫 인간의 불순종은 교만의 결과로 나타난 죄입니다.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보려는 교만이 그 마음에 일어남으로 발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보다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따르려는 뜻이 더 강해졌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이 강할 때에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의식할 필요도 없었던 선악과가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따르는 뜻이 강해지려는 순간 그들의 눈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그들의 눈에 보여졌습니다. 이미 그들의 결과는 불순종 그 결과입니다. 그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 믿음이 흔들리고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는 사탄의 말이 귀에 달콤하게 들려왔습니다. 불신앙과 교만과 불순종이 인간 죄의 본질입니다. 인간의 본질적 죄를 돌아보는 것이 성탄절에 우리가 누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에 뒤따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죄의 결과이기도 하고 파생적 죄이기도 합니다. 금단의 열매를 먹은 후 아담과 하와에게 일어난 일들을 이른 이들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죄가 들어온 그리고 나타나는 구체적인 결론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두려웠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것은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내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이 없어진 것입니다. 자기 잘못의 원인을 남에게서 찾으며 더 나아가 하나님께 책임을 떠넘기려는 그들의 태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에게 물으셨을 때 아담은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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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 삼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다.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내게 먹게 만들어서 나는 먹었다고 대답합니다.
그것은 철저하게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와도 말합니다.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먹은 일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내가 아니라 뱀이 원인입니다. 그 뱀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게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죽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에덴 동산에는 선악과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영생하는 생명나무 열매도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쫓아내시고 그들이 에덴에 다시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셨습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이고 파생적 죄의 현상입니다. 이런 우리의 죄의 상태를 돌아보게 하는 절기가 성탄절입니다. 그냥 들뜨는 날이 아니고 그냥 재밌어 하는 날이 아니고 이 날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유를 깨달아 돌이켜보는 날이 성탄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피하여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 있어서 자신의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인정하지도 않고 모든 죄의 책임을 남과 하나님께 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생명으로부터 끊어진 죽음의 상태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 죄로부터 구원을 말하지 않으면 성탄의 의미가 온전치 않습니다. 죄와 죄로부터의 구원과 영생의 소망을 알게 하고 확신케 하는 성탄절의 은혜 때문에 성탄절은 기쁘고 즐거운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가 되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선물이 주어졌음을 세상에 널리 알리는 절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길지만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을 받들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한번 다 깊이 묵상하듯이 새기기를 바랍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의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라. 또 하나님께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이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오늘 성탄절에 이 선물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그 크고 풍성하신 긍휼과 사랑과 은혜로 구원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과 함께 하늘 보좌에 앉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에 선물을 주고받는 것은 이 하나님의 선물을 기뻐하며 감사하고 전하며 나누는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의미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하여 우리가 취할 응답적 행위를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도 같은 고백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하는 믿, 인정하는 믿음 없는 성탄절은 우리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다시 한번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이 성탄절을 의미 있게 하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최고 표현으로 받는 믿음이 진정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을 깊이 깨닫고 고백할 수 있어야 성탄절이 진정한 성탄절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 가운데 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온전히 이루시는 이천이십삼 년 성탄절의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을 다시 받듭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유도 모르고 성탄절을 맞으며 무의미하게 또는 주님을 욕되게 하는 성탄절을 보내는 세상 사람들에게 성탄절의 의미를 바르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신앙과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탄절에 우리 죄를 깨닫고 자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속죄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응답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서 절대적 순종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다지하는 성탄절 우리 의왕중앙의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화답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저하고도 하십시다. 메리 크리스마스.